선생님, 지방흡입의 경우 사각턱 수술을 언제 할 수 있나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뼈 수술하고 나서 최소한 6개월은 기다리자. 자꾸 거기 그 기다리는 동안에 한두 달, 두세 달 막 부어있고 늘어지고 막 이런 느낌 들 때 자꾸 시술 쫓아다니지 말자. 어쨌든 과절대 되기도 했고 이건 다 말이라서 솔직히 뭐 이건 환자분 느낌이잖아요. 그죠? 사각턱이 어쨌고 사각턱이 아래로 내려와서 처져 보이고 이중턱은 없었는데 칠면조가 됐고 스트레스 받는다. 이런 얘기 10년째 듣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수술한 지 지금 얼마나 됐는지가 제일 중요하고 충분한 시간을 기다렸는지, 그 다음에 이렇게 처져 보이는 이유가 살이 많은 건지 아니면 뼈 수술을 하지 말았어야 될 사람이 뼈 수술을 한 건지 아니면 해도 되는데 조금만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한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참고를 해보셔야 되지 않겠나. 그거를 먼저 하고 그 다음 계획을 세우자 우리. 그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느낌만 나열하면 저는 동감해주거나 뭐 그렇군요 라고 뭐 영혼 없는 대답밖에 할 수가 없어요. 왜? 저는 환자분 얼굴을 모르고 CT를 모르잖아요. 그 상태에서 아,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겠네요. 근데 수술한 지 한 달 정도 돼가지고 지방흡입을 한다? 이거는 저는 절대 반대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지금은 한 달 정도밖에 안 돼서 지방흡입이 가능할 즈음에 상담 가고 싶어서 문의드리고 싶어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런 환자분들한테 제가 당부를 하나 드릴게요. 지금은 수술 못한다고 하니까 그냥 지내다가 나중에 수술할 때 돼가지고 상담 받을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러분한테 당부 드릴게요. 지금 너무 괴롭죠? 그러면 지금 괴롭고 너무 힘든 시점에 CT를 찍어 놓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뭔가를 해도 되는 시기까지는 잊고 지내세요. 그게 대략 5, 6개월 되겠죠. 그러면 5, 6개월이 됐을 때 오셔서 CT를 찍어서 본인이 눈으로 딱 보세요. 이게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제 경험상 그렇게 딱 비교를 해서 보면요, 열의 한 절반 이상은, 절반은 무조건 넘어요. 진짜 붓기 빠지고 많이 좋아졌네요. 지방흡입 뭐 이런 거, 거상 이런 거 안 해도 되겠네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절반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객관적인 데이터를 만들어 놓고 그때 돼가지고 그걸 비교해 보는 거예요. 좀 더 좋은 거는 수술 전, 그 다음에 수술 후, 직후, 지금쯤, 그 다음에 5, 6개월 지난 시점, 요거 세 개를 놓고 보면 본인이 내가 혼자 괜히 그렇게 생각한 거지 이거 수술 전에도 있던 거네? 이렇게 깨닫는 것도 한 20, 30%. 그 다음에 절반 정도는 이때 붓기였구나. 한 5, 6개월 지나니까 진짜 붓기 빠지고 괜찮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절반 정도. 진짜 문제가 있는 분들은 1, 20%밖에 안 돼요.
어젠가 비대면 상담하는데 어떤 분이 그렇게 써주셨어요. 수술 전에는 없던 볼패임이 양쪽 볼에 2개씩 생겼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CT를 보내주셨는데 수술 전 CT를 그래서 봤어요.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이마 같은 거 고정한다, 머리 고정한다고 이렇게 판때기가 돼 있어가지고 그 CT에서는 요 볼 사진이 안 보여요. 근데 잘 보니까 요거 제거하면 보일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 이 판때기를 다 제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얼굴이 샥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수술 전후 CT를 딱 보여드렸어요. 자, 보세요. 여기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수술 전에도 여기 여기 똑같이 있는데요. 이렇게 답변을 드렸어요. 아마 보시면서 좀 놀라지 않으셨을까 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런 경우 되게 많아요. 예전에도 한번 그런 적이 있었죠. 우리 방송에서 나 수술 전에 팔자주름 없었는데 수술하고 팔자주름 생겼다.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 방송 볼 때 영상 수술 전후 딱 띄워드린 적이 있죠. 그런 경우도 한 20, 30%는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객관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봐야지 그냥 느낌, 말 이런 걸로 판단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한 거예요. 느낌은 여기 있지 않아요. 여기 있어요. 근데 여기 있는 느낌을 가지고 일로 들어와 가지고 어떤 계획을 세우고 수술을 하고 결과가 괜찮나요? 라고 물어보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우리 벗어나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꼭 참고해 주시고요.